됐지? 덥다 이거 했다고. 아, 너무 더운데 어떡해? 괜히 긴팔 입었어. 아, 급 배고파져. <laughs> 아니, 그냥 <laughs> 웃긴다. 아. 이렇게 해서 간단히 이 김치찌개 만든 거랑 지금 만든 거 김치찌개랑 계란이랑 그 다음에 김 해가지고 먹겠습니다. 김. 오빠 계란을 먼저 어 민키야 계란을 먼저 여기다 해서 여기 터트릴까? 이렇게 딱 터트릴까? 이렇게? <laughs> 딱 터트려 먹자. 민키야 너 간식 줬잖아.
She's a lover's baby and a fighter. Should've seen it coming when he got a little bit.
짠!
So this is love.
내 후식 귤.
Mm-hmm. So this is love.
내 후식 귤.